네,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 아유, 좀 소리가, 밖에 소리가 많이 들리네요. 잠깐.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는 그 폐하고 대장에 대한 것, 각 폐면은 폐, 대장이면 대장, 이 정격증에 대한 그런 병증들 내지는 그것에 관련된 기능, 병리적 기능, 생리적 기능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오늘 하는 거는 비장하고 위장. 그런데 이 비장은 한의학에서 pancreas, 췌장하고도 깊은 관계가 있는 장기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할 것은 비장정격으로 치료할 수 있는 비장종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비장종대라는 건 뭐냐? 좌측 흉협, 에? 그 갈비, 쉽게 얘기해서 갈비 그 뼈 밑에 거기 쑥 들어가는 배가 있지 않습니까? 옆구리. 거기를 이렇게 지그시 누르면은 아이고 아프다고 그러는데, 그걸 뭐 또 일명 한의학적으로는 뭐 흉협고만 그래요. 그리고 흉골 검상돌기 바로 밑에 그쪽에 딱 눌러도 아프고, 또 우측 좌측을 눌러도 아프고, 그런 게 다 그 병증이 다 다릅니다. 왼쪽 오른쪽이. 근데 오늘은 좌측 갈비 밑에 자라등 혹은 자라배같이 이렇게 딱딱하게 만져지고 아픈 증세, 네, 이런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자라배라는 것은 왜 생기냐? 네. 간에 보면은 간에 위가 digestive system, 뭐 위장, 뭐 소장, 대장, 뭐 이런 데서 연결되어 있는 그런 혈관들이 있지 않습니까?
특히 그 정맥, 그런 것들이 문맥, 간 밑에 있는 문맥이라는 그 혈관을 통해서 혈액의 순환이 잘 이루어져야 되는데, 간이 어떠한 문제로 인해서 그 문맥의 흐름이 좋지 않게 되면은 그것이 역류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그게 직접적으로 어디로 가느냐? 네, 비장 혹은 또 췌장 이쪽으로 가서 몰리게 돼요. 그래서 병적으로 심해지면 그게 딱딱하게 일종의 그러니까 비장이 이렇게 붓는다 라는 그런 개념을 가지시면 됩니다. 이게 좀 좋지 않은 그런 상황의 병인데, 그런 걸 비장종대라고 하는데, 그 비장종대를 또 여타의 딴 정격도 사용하면서 해야 되지만, 비장종대라는 것을 주증으로 여기고 치료하는 처방은 비장정격이라는 것입니다. 비장정격은 보하는 건 뭐예요? 자석 붙일 때 자석의 N극면이 그 피부에 혈이 있는 그 피부에 닿게 붙이는 것이, 정확한 자리에 붙이는 것이 그게 보법이고, 사법이라는 것은 자석의 S극면이 그 혈처에 닿는 그것을 사법이라고 하는데, 비정격의 보법은 그러면 어디냐? 소부. 소부라는 건 이제 아실 거예요. 예? 예. 자, 여기 손을 보면은 여기 그 중수골, 4번 중수골, 5번 중수골 그 사이에 이렇게 뼈 사이에 오목하게 들어가는 거하고, 여기에 이건 무슨 선이에요? 이거 무슨 선? 그 선하고 마주치는 요 부위라고 그랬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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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게 소부. 그 다음에 대도인데, 대도는 엄지발가락에서 보면 뭐 남성들도 그렇지만 특히 여성들 그 힐 높은 굽 있는 그런 구두를 그 오랫도록 장기간 이렇게 서서 일하면서 하는 사람들한테 많이 보는데, 족외번이라고 그래요. 예, 발가락이, 엄지발가락이 외측으로 이렇게 휘는 거. 그래서 그 뿔룩 나오는 발가락의 그 기절골하고 발가락의 1번 발가락의 중족골하고 관절이 되는 부위, 그 부위가 관절이 되기 전, 예, 되기 전에 오목한 부위. 그 제가 앞서 동영상을 올린 그 부위에 다 이 비장에 대한 그 오수혈, 거기 보면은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보시고, 그러면 사법은 어디냐? 대돈은백, 엄지발가락에 조갑각 하면은 이제 아시겠죠? 엄지발가락에 발톱, 그 우측 좌측, 예? 우측 좌측 그 부위가 전부 사하는 곳입니다. 안쪽에 있는 거는 간정격이고, 바깥쪽에 안쪽에 있는 거는 은백으로서 비장정격이 흐르고, 바깥쪽, 이건 그 해부학적 자세로 얘기하는 거예요. 안쪽은 중심선에서 안쪽을 향하는 걸 내측, 중심선에서 바깥으로, 인체 바깥으로 향해 나가는 것은 외측이라고 할 수 있는데, 내측의 조갑각, 엄지 발톱각, 거기는 은백이요. 내측에, 그러니까 두 번째 발가락이 있는 쪽, 두 번째 발가락이 있는 쪽에 있는 조갑각, 거기가 간경으로 대돈이라는 것입니다. 네. 이것으로 비장종대라는 그 병을 일명 좌측 갈비 밑에 자라 등같이, 자라 배같이 이렇게 딱딱하게 만져지는 그러한 병증들을 치료하는 우선 그 한약에 보면 뭐 군신 좌약 뭐 이렇게 돼 있죠. 군, 제일 먼저 써야 되는 그런 정격이 비장정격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예. 근데 보면은 가만히 있어도 이 왼쪽 옆구리가 아파. 그럴 때는 갈비 밑으로 돌아가면서 쑤시고 또 아파. 이럴 때는 비장정격을 쓰기도 하고 또 간정격을 쓰기도 하고, 우측 옆구리가 또 그득하고 아픈 거, 예? 우측 옆구리가 그득하고 아픈 것은 그때에는 또 폐정격을 쓸 수도 있어요. 그 좌측에 폐정격을 쓰면은 폐적이라고 그래요. 우측에 있는 건 폐적이라고 그러고, 그런 폐적이 고쳐지면은 그 뭐냐, 간경화, 간염, 혹은 간암까지 치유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처방이다. 그렇게 우선 생각을 하시고, 중요한 거는 이 비장정격이 인체에서 하는 일들이에요. 그 첫 번째 중요한 것은 비장은 우리 몸을 침범하는 세균이나 외부 단백질을 제거하는 면역 기능을 담당하고, 노화된 적혈구, 그러니까 적혈구, 붉은 피톨, 붉은 피톨이 오래되면 죽잖아요. 그러면 그 적혈구 혈소판을 포함하는 여러 혈액 찌꺼기들, 세포들 및 면역 글로불린이 결합된 세포들을 제거하는 역할까지 한다. 그러니까 혈중에 잔재로 남아지는 그런 적혈구, 다 쓰고 남은 죽은 거, 그리고 혈소판 이런 거 포함해서 여러 혈액세포들의 청소부 역할을 한다. 뭐가? 이 비장이, 예, 비장이 허하면은 그런 구실을 못해. 예? 그럼 어떻게 돼? 비장 허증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는 비장 허증일 때는 비장 정격 보법. 그리고 또한 적혈구와 림프구가 뭐가 있죠? T림프구라는 게 있고 또 B림프구라는 게 있어요. 그런 것을 만들고 또 저장해. 그래서 저장했다가 인체에서 신호를 받아가지고 필요할 때 적재적시에 내보내는 저장고 역할을 하기도 한다. 그리고 단핵세포, 백혈구라는 것이죠. 단핵세포의 절반을 저장함으로써 우리 몸에서 상처를 입은 부위가 발생하면 상처 부위로 단핵세포가 출동해요. 출동해서 상처의 치유를 돕도록 한다. 어떻게 하냐?
그 상처가 난 부위로 세균이나 바이러스나 이런 것들이 들어올 거 아니야. 곰팡이, 유니 이런 거에. 그러면 그것들과 싸워서 상처가 빨리 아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비장과 췌장의 역할이다. 아시겠죠? 네. 근데 이런 역할들을 제대로 못하면 뭐야? 비장 허증이야, 그게. 비장 허증으로 오는 병증들이 많은데 그거는 오늘 말고 요거 끝나고 다음에 여러 가지 그런 비장 허증에 대한, 그러니까 비장 정격을 필요로 하는 그런 병증들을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비장 췌장에 관해서 좀 말씀 더 드리고 싶은데, 비장은 고대부터 질병의 예방 및 치료를 위해서 사용되어 왔다. 한의학 이론에 따르면 비장, 즉 췌장은 오장의 하나로 영양소의 소화 및 흡수, 수분 보유, 인체의 체내의 수분 보유 및 배설의 조절, 골격근으로의 혈액 관류, 촉진 및 면역계의 최적 기능을 포함한 다양한 생리 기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뭐가? 비장하고 췌장이. 그래서 근골격계의 문제도 일으킬 수가 있다. 비장이 허하면, 비장이 허하다는 건 뭐야? 비장 정격을 필요로 한다, 그런 얘기지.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비장의 기능이, 비장이 이제 기능이 장애가 왔어. 예를 들면 비장 결핍이라든가 비장 기능의 감소라든가, 이게 허증이에요, 허증. 어? 치료를 위한 한약 제제의 임상 적용 및 약리학적 활성이 설명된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감정이, 인간의 그 감정이 신체 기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한 TCM, 그 중국, 짜이나의 침술의 관점이 소개되기도 한다. 이 TCM이라는 건 뭐냐면 Traditional Chinese Medicine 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TCM 하면은 그 중국 침술이다. 쉽게 얘기해서 채침이다. 채침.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사암침하고는 완전히 다른 그런 분야예요. 그런데 채침에도 사용해서 비장 기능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치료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불안, 초조, 스트레스 이런 게 쌓이면은 비장의 관계 기능은 현대의학의 관련 연구를 검토하여 분석되었는데, 이러한 발견은 불안과 비장 기능 사이의 원인 결과 관계가 양방향일 수 있음을 시사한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아이고 골치 아프게 뭐 이렇게 하지 말고 스트레스, 감정, 불안, 스트레스 이런 게 쌓이면 비장의 기능이 어떻게 된다? 된장이 된다 그런 얘기예요. 예, 비장의 기능이 그럴 때에는 허증으로 보고 비장정격을 사용한다. 그 다음 불안, 스트레스 쌓이는 것과 비장의 기능 관계를 또 설명하는 그런 논문이 있습니다. 용이하게 처결하기 곤란한 사정으로 인해서 심사숙고한 후에 생긴 기가 이렇게 맺혔어. 기가 맺힌 증. 또 비장과 불안, 스트레스 쌓임 모두 목화토금수의 토에 속하며 불안은 비장을 손상시킨다. 불안하고 스트레스 이런 거는 비장을 어떻게 한다? 손상시킨다. 그래서 비장의 기능이 제대로 활성화 내지 기능을 담당하지 못하고 아이고 날 잡아먹어라 나 모르겠다 야 이렇게 나가 떨어진다 이거예요. 손상시킨다는 Traditional Chinese Medicine의 이론을 낳기도 했다. 이 Traditional Chinese Medicine 이 체침 이론에 따르면 한 가지 주제에 과도하게 집중하거나 지나치게 생각하는 것은 불안감을 유발시키고 그 결과로 신체 주변의 물과 영양소의 수송에 장애가 발생하고 비장의 기능 저하를 나타내는 에너지 영양소가 정체된다. 이건 무슨 얘기냐? 이런 생각하는 것, 불안하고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너무 유발되는 그런 상황에 접하게 되면은 비장의 기능 저하가 온다 이거예요. 그러면 뭐가 어떻게 돼? 비장이라는 것은 인체의 습, 예? 그리고 폐장에서도 태음습이죠. 비장도 태음습이고, 족태음, 수태음. 그렇죠? 요 태음습들이 잘 몸속에 돌아다니고 잘 돌아다녀서 나쁜 것들은 이렇게 찌꺼기는 걸르고 또 좋은 거는 인체 세포 내에 이렇게 영양분들을 흡수해야 되는데 이게 빨리빨리 돌아다니지를 못해. 한마디로 군기가 빠졌어. 예? 그래갖고 저체된 상황이 돼버리면 어떻게 되냐? 몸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눈도 붓고 퉁퉁해지고 그러겠지. 그렇죠? 그건 당연한 거지. 예? 이럴 때는 어떠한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냐? 양명조라는 게 있어요. 예? 위장, 족양명 위경의 그 양명조도 있고, 또 손 쪽에 냈다 달려가는 두 번째 손가락에서부터 시작하는 대장경이 있잖아. 대장경. 대장경 지금 지나왔잖아요. 어? 지난 시간에 했잖아. 그거는 무슨 기운을 갖고 있냐? 양명조의 기운을 갖고 있는데 이 양명조라는 건 뭐냐면 금호 선생, 금호 김홍경 선생께서는 활동하실 때 요걸 짤순이라고 그래. 짤순이. 예, 짤순이라고 얘기하시더라고. 근데 그게 뭐냐? 습, 저체된 태음습을 말려준다. 혹은 빨리 체내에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결정적인 일을 담당한다. 뭐가? 대장경이, 수양명 대장경이. 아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그 참고를 하시고, 또 하나 논문 연구에 따르면 일반 불안장애, 그걸 GAD라고 그래요. 불안장애. 불안장애는 교감신경계 SNS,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이렇게 있잖아요. 교감신경계와 뇌 속의 시상하부, 또 뇌하수체, 부신, 축의 비대칭적 표현으로 특징 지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찰을 바탕으로 불안한 스트레스, 이러한 것들이 비장 기능에 미치는 영향은 신경 및 내분비 요인 모두에 의해서 매개되는 것으로 추론할 수 있습니다. 이거 복잡한 얘기 이렇게 뭐 매개 추론 이렇게 하면은 골치 아프니까 쉽게 얘기해서 불안장애, 이런 것들이 인체의 모든 것을 컨트롤하고 있는 시상하부 뇌하수체 또는 부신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신경축, 그리고 그 기능들을 기능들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다 이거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정상에서 비정상으로 가는 거지. 즉 그거는 생리적 상태에서 병리적 상태로 변하게 되는 거예요. 뭐가? 불안, 초조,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아시겠죠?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설명드린 것들은 특히 오늘 그 비장정격의 대표적으로 비장종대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말고도 또 많아요. 대표적인 그 치료 그 병증들이 비장정격을 사용하는 그거는 이제 내일이고 모레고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설명한 것들이 참 중요한 내용이에요. 예, 그러니까 몇 번씩 돌려서 이거를 노트에 적어 놓으시고 또 머리에 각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치료할 때, 아, 이게 인체의 생리적 기능에 병리적 기능으로 하는 것은 불안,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너무 쌓이고 쌓이면은 이 비장 기능에 문제가 생리적 기능이 병리적 상태로 돼갖고 여러 가지 병증이 일어날 수가 있구나. 이런 것들은 탁 머리에 각인을 시켜놔야 돼. 그래야지 나중에 여러 가지 치료를 할 때, 아, 뭐 비장적격이 뭐 파킨슨 병이 스타트할 때 아니면 스톱할 때 이 어느 쪽에 또 해당되느냐 그런 거를 생각할 때 지금 이 논문의 얘기를 해놓은 그런 내용과 이렇게 접합해서 아, 요거는 파킨슨 병에 이러할 때 사용이 되는구나 이렇게 연관해서 그러니까 입체적으로 진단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비장종대 좌측에 자라배같이 이렇게 딱딱한 거, 그 비장정격 놔. 이게 아니야. 비장정격을 왜 비장종대에 사용하느냐 이러한 것들을 자꾸만 되뇌어서 지금 내가 설명드린 이 내용을 깊이 각인하셔야 돼. 각인! 예, 그래야 치료의 효과도 낮고 병을 치료하는 그 프로테이지도 올라가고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비장종대야 이리 와, 비장정격 맞아. 그러고 비장정격 딱 놓는데 비장정격에 대한 그런 해박한 지식도 없고 또 혈자리도 잘 모르고 그리고 진단이 정확했나 안 했나도 모르고 이러면은 백날 자석을 갖다가 수십 개 수천 번 놔봐도 병이 안 나. 그래서 이 사암오행침, 사암도인 침이 어려운 거예요. 에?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이게. 에? 그러니까 그 뭐 보면은 SNS에서 보면은 뭐 여러 가지 뭐 많이 나와요. 많이 나오는데 나도 가끔 거기 가서 그 생리학적인 인체 해부학적인 그런 공부를 하기 위해서 찾아가는 그런 그 유튜브 그 채널이 있어요. 그 지금 강원도 강원도에서 스튜디오를 갖고 또 저술도 사암도인 침구요결하고 사암침의학 뭐 이런 것들을 전부 오래전부터 계획해서 얼마 전부터 몇 년 전부터 집필해서 그게 이제 책이 나왔는데 사암침에 대한 책, 그분의 저서는 그냥 한의학적인 것도 물론 있지만 주로 양의학, 그러니까 이 보통 그 한의사가 아니라 서양의사, 예? 뭐 내과, 외과, 소아과, 산부인과 이런 사람들도 이해할 수 있는 정도의 그러한 그 서양의학적 관점에서의 그 이론과 결합을 시켜서 증명을 해보이면서 하는 그 분이 있어요. 그분의 이름은 꽁지머리를 하고 저쪽 어디야 그 전 남쪽 섬나라 그 생각 안 나나 하여튼 이상한 두건 같은 거 쓰고 하얀 그 꽁지머리 하신 전현우, 그분이 최초로 이 자석요법을 연구하신 분이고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뭐 내가 자석 뭐 그다 뭐 원조다 어쩌고 전부 헛소리고, 그분만이 온전한 자석요법을 사암침을 자석요법으로 승화시킨 분이에요. 전현우 선생님입니다. 그분께 가셔서 가끔 유튜브를 보시면은 아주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 내일이나 모레 비장정격에 필요한, 비장정격으로 치유할 수 있는 병증들에 대해서 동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맺겠습니다. 자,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이거는 필수입니다. <laughs> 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